안녕하세요. 일본 관련 3부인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일본이 잘 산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본의 중산층이 노후 빈곤에 빠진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노후를 준비하는데 어떤 점을 반면 교사 삼아야 될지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외국어대학의 류재광 교수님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우리가 봤을 때 일본 노인분들이 아까도 얘기하다 보면 나오면은 그걸 봤을 때 노인분들이 잘 사는 거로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보게 되면 노인 빈곤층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네.
최근에 일본의 노후 빈곤 상황이 어떤지 한번 간단히 소개를 해 주십시오.
네. 네네. 많은 분들이 이제 일본이 경제 대국이다 보니까 이제 노인 선진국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다만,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일본에서는 원래 그 전체 모든 국민들이 중산층이다라는 총중류사회 이런 표현들을 일본에서도 많이 썼었고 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인식을 하고 있는데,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20년, 30년 동안 1990년대 이후 경기 침체가 지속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실은 이제 소득이 별로 없는 고령층들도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자주 얘기 나오는 표현 중에 새로운 신조어이기도 한데, 우리는 보통 소득 격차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일본에서는 이제 연금 격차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 충분한 연금을 받는 분들도 있지만 회사를 중간에 그만두거나 또 연금을 충분히 납부하지 못해서 노후에 소득이 거의 없는 이런 분들도 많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 노후 빈곤 상황이 도대체 일본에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여러 지표가 있지만 직감적으로 좀 쉽게 알 수 있는 그래프를 하나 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그래프는 우리나라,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이제 생활보호 대상자라는 표현을 쓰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기초생활수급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요.
네.
그 기초생활수급자, 일본에서 기초생활수급자 대상자들이 그래프를 보시면 2000년만 해도 막대 그래프가 이제 고령자 세대 중 그 기초생활수급자인데 보통 한 34만 세대거든요.
네.
그게 2020년이 되면은 90만 세대까지 늘어납니다. 막대 그래프가 쭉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네.
굉장히 그 노인 세대 중에 이제 빈곤층이 늘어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전체 이런 기초생활수급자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한 45%, 40% 중에서 이제 한 55%까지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일본에서도 최근에는 이런 노인 빈곤과 관련된 여러 가지 뭐 다큐멘터리나 아니면 책이나 아니면 약간 이슈화되는 그런 TV 프로그램도 그렇고 많이 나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말씀을 듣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통상적으로 봤을 때는 일본이 나이 드신 분들은 중산층이 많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렇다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노후 준비를 안 해서 노후 빈곤에 빠지는 건지 이걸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실은 그 몇 년 전에 이제 일본에서 그 하류노인, 그 하류, 상류 하류 할 때 하류 노인이라는 책이 나와서 굉장히 충격을 주었는데요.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후지타 타카노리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이렇게 이제 노숙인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고령 빈곤층 이런 분들을 이렇게 많이 도와주는 비영리 단체 활동을 많이 하시면서 왜 이분들이 이런 상황이 됐을까를 이렇게 면담을 많이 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러 형태의, 아, 이게 중산층으로 살아가다가 나이가 들어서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여러 가지 패턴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례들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 하류노인, 일본 말로는 저 카류로진이라고 하는데, 국내에서도 2020년도에 소개됐단 말이에요.
네.
이제 제가 관련되는 책자를 그 하나 구해서 가져왔는데, 그 로진 효류 사카이라고 그 2013년도 1월 달에 그 NHK에서 그 스페셜로 방송되면서 이제 큰 반향을 일으켰었는데, 그 다음에 나온 책이 또 그 이 NHK에서 다루지 못했던 이런 부분을 그 장수의 악몽, 그 노파산, 이거를 소개된 적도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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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이 들어서 돈도 없고 또 주변에 친구도 없어가지고서 그 하류사로 전락하는 이런 게 저 일본뿐만 우리나라에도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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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일본이 그 나이 드신 분들이 노후 빈곤에 빠지는 유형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데, 그 일본 말로 다 이제 히키코모리 코도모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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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우리말로 굳이 한다면 은둔형 자녀, 좀 약간 심한 표현을 쓰게 되면은 그 집구석에만 처박혀가지고서 부모들 걸로 완전히 쏙 빼먹는 이런 자식들 표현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 히키코모리 코도모 요 케이스를 한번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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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방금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중산층이었는데 나이가 들어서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그러니까 이런 이제 몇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가 우리 최갑수 의원님께서 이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이제 은둔형 자녀를 둔 그 고령자인데요. 이제 왜 그런지를 좀 사회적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일본은 80년대에 버블이 형성됐고 90년대에 버블이 깨지면서 일본 경제가 장기 침체에 이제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자, 잘 생각해 보시면 경제가 안 좋아지면 당연히 이제 취업이 어려워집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취업이 어려워져요. 근데 90년대에 취업을 하고 싶은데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취업을 이제 포기하게 돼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이 젊은 친구들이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뭐 10군데, 20군데, 50군데, 100군데를 응모를 해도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사회에서 쓸모없는 사람인가? 이러면서 점점 점점 자존감이 낮아지면서 나중에는 집에 처박혀서 나가지도 않고 집에서 이제 게임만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점점 점점 우울증까지 걸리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이 이제 히키코모리라고 해서 은둔형이라고, 은둔생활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히키코모리가 아예 그냥 영어로도 그냥 히키코모리로 해서 번역 이제 그대로 이제 표현이 많이 되는데, 이런 사람들이 90년대부터 일본에 계속 늘기 시작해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90년대 20대였던 이분들이 그대로 이제 나이가 들어간 거죠. 그 20, 30년 지난 거예요.
네.
그래서 보니까 70대, 80대 부모들이, 고령자들이 40대, 50대 자녀를, 히키코모리 자녀들을 갖다가 돌보다 보니까 생활비도 없고 힘들고 뭐 병원도 다니기 힘들고 이런 분들이 이제 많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나라 치면 이제 보건복지부, 일본에서 후생노동성인데 거기에서 2019년에 처음으로 이 중장년층의 히키코모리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2019년에 나온 통계가 처음으로 조사한 거예요.
음, 네.
봤더니 40세에서 한 64세 중에 히키코모리가 몇 명이나 있나 봤더니 60만 명 가까이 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정확히 이제 61만 명. 그래서 너무 이제 사회적으로 충격이 된 거죠.
네.
아니, 이렇게 많나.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거예요. 그 자녀들은 돈을 벌어서 생활할 능력이 안 돼요.
네.
그리고 연금도 보험료도 납부도 안 했고 생활 능력이 안 됩니다. 거기에다 집에만 처박혀 있었기 때문에 그 사회생활 능력이 안 돼서 부모들이 계속 돌봐줘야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 연금 하나로 자식까지 다 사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서 그 부모 세대가 자식까지 그 한정된 소득으로 자식까지 돌보고 병원비도 대고 하려다 보니까 이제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거죠. 굉장히 그 다음에 또 한국에도 보도가 되었었지만 그렇게 아버지 연금 하나로 자녀들까지 다 있다 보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거를 신고를 안 하는 거예요. 왜? 그 연금이 없으면 배우자나 그 히키코모리 자녀들이 먹고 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냥 몇 년째 돌아가셨는데 그 시신을 그냥 집에다 숨겨놓고 이런 경우도 일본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저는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에 그 젊은 친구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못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또 전체적인 평균 우리나라 그 실업률은 3에서 4%이지만 젊은 층 20, 30대에 보면은 7%가 넘거든요. 많을 때 9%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절대로 그런 자존감이 낮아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 친구들이 어떻게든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그 다음에 우리처럼 중장년들은 자녀들이 어떻게든 너무 좋은 회사만 들어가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원해 주는 거, 이것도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봅니다.
네. 네. 이제 다음에는 이제 히키코모리 코도모 말고 이게 또 이제 의료비 지출 문제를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뭐 누구든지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들은 사람이든 병원에 가고 싶은 사람 하나도 없을 텐데 그 과도한 의료비 지출 있잖아요.
네. 네.
이거 한번 이것 때문에 파산하는 케이스 이걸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네네. 네네. 네. 젊을 때는 뭐 병원에 자주 안 가고 뭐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은퇴를 60이나 아니면 65세 특히 이제 남성분들이 은퇴를 하고 나면 생활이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되는 분들이 좀 많아져요. 또 긴장감도 떨어지고, 그렇고 거기다가 이제 노화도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질병이 이제 급격하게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사례도 많지만 대표적인 예가 60대 중반에 남편이 이제 질병에 걸려서 암에 걸리든 질병에 걸렸는데 이제 수술을 받고 치료를 하는데 자꾸 재발하다 보니까 이제 병원에서 입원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60대 후반부터 입원을 해 있는데 계속 이제 입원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아르바이트를 하곤 했던 그 배우자분이 몇 살 어리니까 60대 초반에 이제 그걸 다 그만두고 남편을 이제 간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요양병원도 그렇고 요즘에 그 한번 입원해서 어르신이 계시면 계속 계시면 그게 좀 말이 좀 이상하지만 수익원이에요.
네네.
그래서 의학기술이 발달해서 이렇게 돌아가시지 않게 합니다. 계속 놔두는 거예요. 살아있도록.
네.
그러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60대 중반에서 한 80세까지 계속 병원에 입원해 있는 거예요.
네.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이제 의료비가 계속 나가는 거죠.
예.
아무리 공적보험이 잘 커버를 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나라도 급여, 비급여가 있거든요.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비급여 부분이 어떤 수술, 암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 주사 한 방에 1,000만 원씩 나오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비급여인 거예요. 그런데 그 주사를 좀 맞게 하면 그래도 가망이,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 주사를 맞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러다 보면 돈을 많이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분이 80세 아니면 70대 후반에 돌아가시고 나면 많은 그 아까 70대, 60대, 70대가 뭐 금융자산도 많다고 했지만 그 돈을 의료비로 다 쓰고 난 다음에 결국은 그 배우자, 그 여성분은 결국은 빈곤만 남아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젊을 때, 그러니까 보험이라는 거는 갑자기 보험 얘기한다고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보험은 나이 들었을 때를 대비해서 젊을 때 가입해 두는 겁니다. 지금 병원에 안 간다고 해서 보험이 필요 없다, 이게 아니고요. 나이 60, 70, 80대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30, 40, 50대에 가입해 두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보험을 통해서 최소한 나이 들었을 때 최소한 그런 의료비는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시청자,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그런 대비를 좀 미리미리 해두시면 나이 들어서 이렇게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거를 하나는 좀 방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즘 요새 그런 흔한 말이 있더라고요. 요양병원 병원에 4, 5년 정도 되게 되면은 그 효자나 효녀가 안 나타나고 한다는 뭐 이런 슬픈 얘기도 있는데, 이 의료비 지출 문제도 좀 심각한 걸 알아봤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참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황혼이혼 이런 걸 한번은 얘기 나눠보고 싶은데, 특히 이제 남성들 같은 경우에 이제 평생 식구들 먹여 살리려고 하다가 은퇴하고 나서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 황혼이혼 당하는 거, 일본도 그런 케이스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케이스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네, 네. 네네. 방금 말씀하셨던 이 황혼이혼이 아까 이제 그 중산층으로 있다가 노후의 빈곤으로 전락하는 이제 한 세 번째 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여성보다는 이제 남성한테 좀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먼저 잠깐 제가 그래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요 그래프 한번 보시면, 요건 1980년대부터 최근까지 그 일본의 이제 이혼 건수예요.
네.
그런데 그 이혼을 결혼 기간이 이제 5년이나 아니면 뭐 10년 미만, 20년 미만, 그러니까 20년 이상 이렇게 이제 기간별로 나눠서 표시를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한 20만 건 정도 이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4만 건 좀 빨간색으로 표시된 위에 부분, 요게 이제 황혼 이혼이에요. 20년 결혼 기간이 20년 넘어선 이제 황혼 이혼인데, 한 4만 쌍이 매년마다 일본도 황혼 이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마 신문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도 신혼들이 이혼하는 건수보다도 황혼 이혼이 굉장히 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그런데 그러면 이 황혼 이혼이 도대체 왜 중산층이 정말 너무 빈곤층으로 전락해버리냐? 자, 얘기를 좀 한번 들어보시면 납득하실 텐데요. 첫 번째로는 황혼이혼을 한다는 거는 보통 이제 남자분들이 가정적이지 않은 케이스가 좀 많아요. 그래서 가사일도 잘 안 도와주시고 또 이제 술도 많이 드시고 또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은퇴하고 나면 조금 더 이제 가족적으로 좀 가정적으로 바뀌어서 좀 돌봐주고 배우자를 좀 챙겨주면 좋은데 이제 그렇지 않은 거죠. 돈을 벌 때는 그렇다고 이해했지만 돈을 안 버는데도 이제 가사일도 안 도와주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배우자분들이 참다 참다 못해서 이제 이혼을 요청하게 된 그런 케이스인데, 결혼을 하게 되면 일단 연금을 반으로 나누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네.
국민연금이 이제 연금을 <clears throat> 나누게 됩니다. 물론 이제 합의가 필요한데 연금을 나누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재산을 이제 나누게 돼요. 그런데 일본은 전세 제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집을 구입해서 살거나 아니면 월세로 살게 됩니다.
네.
그러면 집이 한 채 있고 연금이 있어요. 그런데 그 집을 이제 이혼을 하게 되면 이제 팔아야 돼요. 이제 팔면 예를 들면 10억짜리 집이라고 치죠. 아파트라고. 그럼 팔면 5억, 5억이에요. 그럼 5억으로 도시에서는 집을 못 사요. 예를 들면 서울에서도 못 사잖아요. 그러면 그 5억을 가지고서 이제 월세를 살아야 돼요. 전세가 없으니까. 그러면 매달 뭐 100만 원 싸도 100만 원, 일반적으로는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이제 돈을 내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생활을 하면서 잘 생각해 보시면 가사일을 잘 못하고 이런 사람이 남성분이 음식을 잘 만들고 건강관리를 잘하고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최 의원님은 어떠세요? 혹시 혼자 된다면 그렇게 다 잘 하실 것 같으세요?
저는 저 시골에 가지고서 나는 자연인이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아무튼 일본에서도 보면 약간 그런 요리도 잘 못하고 본인 건강도 잘 못 챙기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혼하고 나서 이제 매일 그냥 술 드시고 건강관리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의료비로 돈을 계속 쓰게 되고, 그런데 60, 70, 80까지 쓰면은 이제 월세로 돈 계속 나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연금은 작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빈곤 노인을 전락해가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노숙자까지 가는 이런 경우도 발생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정말 유튜브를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특히 중장년층의 남성분들은 꼭 기억하십시오. 지금부터 배우자분을 잘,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게 노후에 편안한 노후를 보내는 비결입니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하고 있는데 매일 혼나는 거 어떡합니까, 그러면은.
그거는 더 노력하셔야죠.
그 다음에는 저 그 독거노인 하고 이제 치매 노인의 그 사기 사건 이런 것도 가끔 그 야후 저팬 같은 데 보게 되면 나오던데 그걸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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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제가 먼저 그 그래프를 하나 좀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그래프는 뭐냐면 일본에서 이제 치매 환자가 얼마나 되나를 이렇게 추계를 한, 정확한 통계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치면 일본도 그렇고 이렇게 추계를 합니다. 그래서 추계한 그래프를 보시면 2020년에 600만 명이에요. 치매 어르신이 600만 명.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치매는 이 고령사회의 최대 난제, 풀기 어려운 문제라고도 합니다. 본인도 문제지만 본인보다도 돌보는 가족들, 이 주변 사람들이 이제 더 같이 고통을 받는 큰 문제인데, 이 치매가 무슨 문제가 있냐면요. 이제 남편이 죽고 그 배우자분, 여성분이 이제 여성 고령자 혼자 생활하다 보면 보통 자녀랑 같이 안 살아요. 예를 들면 서울에 자식이 있고 어머니가 뭐 천안에 살고 계시다. 예를 들면 이러면 거기에 동네 친구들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어머니가 혼자서 서울에 와서 혼자 있거나 이렇게 안 하십니다. 그래서 외로 이제 심심하니까 친구들이 있는 그 지방에 계세요. 근데 그 지방에 점점 점점 이제 젊은 사람들이 없어지고 나이 든 사람들만 있고 혼자 살고 있는데 이제 치매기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치매는 옆에 누가 살면서 아, 엄마 자꾸 깜빡깜빡 하잖아. 이거 좀 검사 좀 해보자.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내가 치매인 줄 모릅니다. 계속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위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치매는 미리 미리 정기적으로 이제 건강할 때 아무 문제 없을 때 미리미리 보건소 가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셔서 약을 드시면 완치는 안 되지만 지연시킬 수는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하는 게 좋은데, 중요한 거는 혼자서 있을 때 치매기도 있는데 외로워요.
네.
그러면 그런 사람들만 타겟으로 해서 40대 딸 같은 사람이 접근을 해가지고 음식도 갖다 주고 친하게 얘기도 합니다. 그렇게 접근을 해가지고 결국 어떻게 하냐면요. 그 집에 시골이니까 땅이 있거든요. 그 땅이나 이런 건 이제 인감증명서를 갖다, 인감증명이나 인감이나 이런 거를 몰래 받아가지고 그거를 몰래 재산을 다 팔아버려요.
네.
그렇게 노리는 사기꾼들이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뭐 보이스피싱이라는 것도 많았지만 지금은 그 보이스피싱이 젊은 사람 대상으로 인터넷을 이용해서 그렇게 많이 하고 있고, 나이 든 사람을 대상으로 이 치매 어르신 대상으로 한 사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전 재산을 날리고 결과적으로는 정말 빈곤 노인층으로 완전히 전락해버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혹시나 이 시청자분들도 어머니가 혼자서 시골에 계신다 그러면 정기적으로 꼭 연락도 해보시고 뭔가 좀 느낌이 이상하다 싶을 때는 꼭 반드시 이렇게 치매 검사도 받게 해주시고 잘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에는 착한 사람들이 많은 줄 알았더니 사기꾼들도 많은 모양이네요.
아, 그거는 어느 사회나 우리나라나 뭐 일본이나 어느 사회나 다 똑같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나이 들어서 마지막에 가는 요양병원 문제.
네.
이제 요양병원에 가게 되면 또 간병비 문제를 신경 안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이거를 이제 고통받고 있는 이런 케이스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네네. 이제 중산층으로 있다가 나이 뭐 60, 70이 돼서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요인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간병비 문제예요. 근데 이 간병비 문제를 젊은 분들은 아직 크게 와닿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옛날에는 자식도 많고 그리고 또 이제 거동이 불편해진 다음에 보통 뭐 70 정도부터 거동이 불편해진 다음에 몇 년 안 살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아까도 잠깐 의료비 얘기할 때 말씀드렸지만 의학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 완치는 안 되고 아픈데 계속 이제 그 오래 생명은 유지되면서 오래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생 100세 시대에 과거에는 노후 준비 얘기할 때 간병비라는 단어가 별로 이렇게 얘기를 안 했었어요. 그런데 인생 100세 시대가 되다 보니까 나이 70이 넘어서부터는 계속 어딘가에 망가지기 시작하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간병이 필요해졌는데 그때부터 적어도 10년, 15년, 20년을 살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단적인 예로 제가 이제 두 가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아는 일본의 그 대기업에 다녔던 분이 계세요.
네.
60대 분이었는데, 이제 거동도 많이 불편해지고 해서 어머니가 그래서 요양병원을 모셨어요. 그랬더니 이제 한 달에 한 400만 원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40만 원인데 우리나라 돈 400만 원 하는데, 의사가 한 뭐 길면 4, 5년 정도 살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400만 원이지만 그냥 그렇게 이제 모셔야 되겠다 했어요. 근데 계속 영양제를 놔주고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다 보니까 아직 10년째 살고 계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그분을 만났더니, 물론 어머니가 오래 사시는 건 너무 좋은데, 90이 넘어서 좋은데, 미치겠다. 왜냐? 400만 원씩 1년이면 4천 5천만 원 돈이거든요.
그렇죠.
10년이면 5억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이걸 그냥 한 5년, 길면 5년 살 줄 알았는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 내가 노후에 쓸 돈까지, 내 돈까지도 다 쓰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와이프가, 나도 이제 은퇴했는데, 내 와이프가 이제 불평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제 부부싸움도 하게 되고, 굉장히 힘들다.
음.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일본, 근데 그런 사례가 좀 많습니다. 일본에서도. 또 하나는 제가 이제 그 요양시설 관련된 연구를 하다가 일본의 이제 그 요양시설을 그 많이 인터뷰를 하고 좀 다닌 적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좋은 요양시설을 갔어요. 민간 요양시설을 갔는데, 그래서 경영을 하는데 가장 어려운 점이 뭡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 경영진하고 거기 이제 요양사 보호사를 직접 관리하시는 그 리더분에게.
네.
그랬더니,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자식들이 와가지고, 더 이상 우리 부모님이 살면 곤란하다 라고 말할 때. 이게 뭔 말이냐면요.
음.
부모님이 요양시설에 오셔서 이제 좀 거동이 불편해서 휠체어를 타고 계시지만 머리는 이제 정신은 이제 멀쩡하셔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보호를 해드렸죠. 그래서 이제 10년, 15년 살아계신, 거기서 이제 70대 후반에 들어가서 이제 90이 넘으신 거죠. 그래서 자기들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돌봐드렸는데 그 비용을 자식이 된 거예요.
음.
한 7, 8년 있다 돌아가실 줄 알았는데 10년이 넘게 살아계시면서 13년, 15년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다 봤더니 자식들이 와가지고 더 이상 살면 곤란하다.
음. 감당을 못 하겠다.
이 말을 할 때 자기들 너무 이제 본인도 그렇고 그 돌봤던 요양보호사들도 굉장히 그 좀 심리적 타격을 받는 허무함을 느끼는 이제 이런 게 있다고 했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이 비용 문제예요.
음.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게 부모님도 그렇지만 이제 본인도 그렇고 본인의 간병비 그리고 배우자의 간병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쓴다는 거죠.
네.
왜? 더 오래 살기 때문에. 이거는 일본에서 이 간병비 때문에 남편의 간병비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히 여성분들이 남자분들이 먼저 쓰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병을 받게 되고 그리고 돌아가세요. 중요한 거는 이제 홀로 남았던 여성분들이 애들은 안 돌봐주고 내가 이제 간병비를 써야 되는 간병비는 많지 않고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간병비 문제는 정말로 이제 큰 이 고령사회에서 큰 이슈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노후 준비를 하시면서 이 간병비도 같이 준비하는 거. 그래서 최근에 그래서 이제 이 간병보험이라는 것도 새로 나온 거죠. 그래서 뭐 혹시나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연금도 준비하시면서 이 간병보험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그 일본 이 사례가 좀 이제 어두운 얘기는 좀 했지만 일본 사례 좀 반면교사를 삼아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노후를 잘 준비해서 행복한 노후를 좀 맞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제 보게 되면은 그 나이 젊어서 열심히 살아가지고 그 자식들 키우고 또 자기 나름대로도 그 노후 대비를 했었는데, 소위 말해서 중산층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나이 들어서 그 곤란을 겪는 이런 케이스를 알아봤는데, 은둔형 자녀 문제라든지 또 과도한 그 병원비 지출 문제, 그 다음에 황혼 이혼 케이스, 그 다음에 독거노인이나 치매 노인 사기 사건, 그 다음에 장기 그 요양병원에서 간병비 문제. 비단 이것이 일본에 국한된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나라에도 그 조만간에, 지금 현재도 그렇고 조만간에 더 깊어질 문제라고 생각되는데, 그 일본의 중산층들이 겪고 있는 이런 그 노빈곤 문제를 <clears throat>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clears throat> 우리도 나중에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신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